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싱파 결정원 Eeddie Jung입니다. 5월 27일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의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요즘 계속 비가 내리고 있군요. 지금은 비가 그쳤습니다만은 제 마음에는 계속 쓸쓸한 마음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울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슬픈 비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의 역사가 시작되면서 만남의 조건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형성이 되었죠. 만남의 조건은 생성되지도 않고 소멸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삶에서 만들어 놓은 만남의 조건에 이런 흔들림 없이 완결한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운명적으로 함께 가야 할 이런 만남의 조건입니다. 우리가 잘 알 적에 청춘의 덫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죠. 사랑의 덫. 그러니까 우리들 싱글이기 때문에 또 싱글이 아닌 사람들도 사랑의 덫에 걸릴 수가 있죠. 늘 이렇게 사랑의 덫에 걸리면 사랑의 덫에서 탈출하느냐 아니면 포기를 하느냐, 이렇게 갈림길에 놓여 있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자의반 타의반 사랑의 덫에 걸렸을 때 탈출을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싱글들에게는 말이죠. 더 큰 것을 얻기 위해서 큰 것을 포기한다고도 하죠. 더 큰 것을 얻기 위해서 큰 것을 포기한다. 이것은 각자의 몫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지혜를 발휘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공개구혼을 세 분을 반드시 해드려야 될 분이 있습니다. 두 분은 앞서서 이렇게 공개구혼을 해드렸습니다만은 한 분은 바로 어제 그저께 가입을 하신 우리 회원님이십니다. 공교롭게도 이런 분들은 계속 비슷한 직종에 종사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우선 55세 된 남성분이십니다. 압구정동에서 성형외과 원장으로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집은 지금 거주하는 곳은 청담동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이분은 우연치 않게 저희 카페까지 들어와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군요. 요번 모임에 참석을 주시겠다고요. 그런데 코드가 맞는 분이 계실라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우선 공개구혼 신청을 합니다. 이분이 원하시는 조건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본인보다 나이가 한 3, 4살, 5살 정도 이렇게 어린 분이었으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물론 뭐 의사라고 그래서 다 좋은 건 아니다만은 그래도 저희 모임에 이렇게 참석을 하시겠다고 전화를 주셨습니다. 또한 성형외과 여성 의사이시죠. 이분 역시 압구정동에서 지금 원장으로 계십니다. 그러니까 57세이시죠. 우리 나이로는 58세이십니다. 이분이 결혼을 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결혼이 결정되기 전에 계약금으로 저한테 100만 원을 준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걸 그냥 나중에 주시죠 하였습니다. 제가 지금 철치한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외국 생활을 하면서 말이죠. 아침, 점심, 저녁으로 햄버거로 때우면서 이렇게 공부하면서 또 내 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햄버거는 말이죠, 나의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지금도 제가 한 달에 20만 원어치는 햄버거를 먹고 있습니다. 햄버거. 그러니까 100만 원이면 5개월치인데 말이죠. 5개월치 햄버거가 날라갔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시 한번 공개 고언을 해드립니다. 이분은 압구정동에 살고 계십니다. 아주 뭐 다 모든 것이 튼튼하십니다. 지적이십니다. 여기에 관여 이렇게 되실 분이 계신 것도 같은데 말이죠. 또 한 분은 변호사이시죠. 변호사 57세, 그러니까 우리 나이로 56세. 이분도 공개 고언을 여러 번 해드렸습니다만 꼭 좋은 분을 만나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늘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혼이니까 초혼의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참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싱글 가족 여러분들, 요즘 굉장히 힘이 드시죠. 코로나는 서서히 지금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일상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현실의 영역이 있고 이상의 영역이 있고 그 이하의 영역이 있죠. 그 이하의 영역과 그 이상의 영역, 그 가운데, 그러니까 현실의 영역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참 힘이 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상을 늘 꿈꾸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죠. 우리 이상은 그렇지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상의 세계를 만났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사랑하는 것도 괴롭고 사랑을 하지 않는 것도 괴롭습니다. 괴로운 것은, 쓸쓸한 것은, 외로움은 사랑해도 함께하고 사랑을 안 해도 함께 한다는 것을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일 모레, 그러니까 29일이죠. 5월 29일 선릉역 선릉에서 저희 싱글들의 만남의 주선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자유로워야 되겠죠. 오후 6시, 많은 분들이 낮에 모임을 하니까 말이죠. 근무를 하기 때문에 저녁에 해 주십소사 하고 이렇게 요청을 하시는 회원님들이 계셔서 6시부터 7시까지 해드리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오시는 순서대로, 그러니까 어느 분이 맞겠다, 어느 분이 맞겠다 해가지고 1대1 만남 주선을 해드립니다. 물론 여기서 안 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도 잘 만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좋은 인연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니까 5월 29일입니다. 5월 29일 우리 회원님들, 제가 참석할 수 있는 인원은 30명에서 40명이 늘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성분이 지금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만, 여성 회원님들 참석 권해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날, 제가 사실은 굉장히 바쁜 일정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방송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찍 이렇게 집에 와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희 여성 회원이었죠. 이분이 깁스를 했죠. 암, 그러니까 만성 암이죠. 지금 말기 암인데 결국 발거지 부러져 가지고 깁스를 했는데 깁스를 오늘 풀렀습니다. 정말로 아주 잘 이렇게 밀착이 된 것 같습니다. 이분의 건강이 회복되기를 다시 한번 기원을 드립니다. 제가 이분의 보호자 역할로서 지금 계속 제가 어떻게 보면 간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간병의 여정은 오늘로서 끝이 났습니다. 정말로 속이 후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왠지 이렇게 아픕니다. 우리는 건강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만남도 좋고 다 좋은데, 그리고 우리는 지금 50대, 60대, 지금 70대를 이렇게 향하고 있죠. 근데 늘 우리는 모습들을 따지고 있죠. 나는 인물을 안 본다. 그러니까 사람을 본다. 결국은 뭐 미를 따지고 인물을 보죠. 만나보니까 마음이 안 가더라. 또 만나보니까 끌림 현상이 없더라. 결국은 우리는 미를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미의 감각은 늘 우리는 이렇게 존재하고 창의적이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싱글 가족 여러분, 힘을 내주시고 우리는 건강하시기를, 또 건강하게 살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Eeddie Jung이었습니다.